라는 걱정이 좀 드세요.
<laughs> 저게 어떻게 들어가?
하지만 막상 딱 들어가면 이제 내 집과 같은 편안함을 느낄 수 있게 되는 그런 안락한 공간입니다.
있네.
자, 다시 한번 이 갑문의 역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어.
아라뱃길과 한강의 서로 다른 수위를 맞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큰 배가 타는 엘리베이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쏙 들어가서 한강과 일정하게 수위를 맞춘 후에 한강으로 진출을 하게 됩니다.
아.
한강의 수위가 더 높아요. 네, 더 높아요. 네.
와. 참.
자,
오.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 있고요. 자, 정면에 있는 산은 북한산입니다.
우와.
네, 그런데 이제 오늘은 좀 어제 비가 왔잖아요. 그래서 좀 미세먼지나 이런 게 싹 다 걷혀가지고 미세먼지가 좀 심한 날엔 저기 안 보여요. 네, 산이 안 보이는데 오늘은 또 선명하게 보이네요.
오. 복 받았다, 하나님 은혜.
자, 이렇게 천천히 갑문에 진입을 하고 있고요. 배에는 브레이크가 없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인근에 가서 로프를 던져서 고정을 합니다. 또 이게 굉장히 신기하죠? 이 1370톤이나 되는 이 거대한 배가 줄 하나에 묶여서 고정이 되는 것도 굉장히 신기한 일입니다. 자, 이제 로프를 던지는 또 멋진 모습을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됩니다. 앞에 있는 우리 갑판사님께서 로프를 던지시는데요. 아직까지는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는 100%의 성공률을 보여주는 그런, 네, 국내 최고의 갑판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잘 모르시겠지만, 네, 제1급 로프 던지기 자격증이 있는 분이에요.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쉽지 않은 나 자신과의 싸움, 네. 또 다른 도전, 네, 이런 느낌입니다. 자, 이제 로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분의 저 줄 하나에 우리의 운명이 달려있어요. 자, 이제 준비합니다. 그렇죠. 긴장되는 가운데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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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서 성공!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뿌듯한 뒷모습. 오늘도 성공하면서 100%의 성공률을 여전히 자랑하고 있습니다. 한 번도 실패하지 않았어요. 자, 이제 들어왔습니다. 네, 이제 갑문에 들어왔고요. 저희가 들어왔던 쪽에 문이 닫히고 이제 한강과 일정하게 수위를 맞춘 후에 앞에 닫혀있는 문이 열리면서 한강에 나가는데요. 지금 이제 영상 찍으려고 기다리시는 분들 아직 멀었으니까 카메라 내려주시고요. 문이 열리는 타이밍은 왼쪽에 빨간색 사이렌, 네, 저 사이렌이 울리기 시작하면 오른쪽 신호등 말고요, 왼쪽에 사이렌이 울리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영상을 찍어주시면 되세요.